안녕하세요. 낚시는 안다다입니다. 현재 여기는 경기도 이천이고요. 아, 제가 그때 한번 아파가지고 좀 낚시를 제대로 못했던 경기도 이천 쪽에 소류지로 다시 왔습니다. 자, 오늘은 복수전이고요. 해가 빨리 지기 때문에 빠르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트네트 고네트 옥수수콘으로 먼저 붕어들을 유혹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삼십육 칸대부터 이십사 칸대까지 총 여덟 대 편성을 했고요. 수심은 오십에서 칠십, 굉장히 낮은 수심이긴 합니다. 긴 대를 좀 던져도 수심은 비슷비슷하고요. 현재 지금 약간 근데 위에 떠다니는 부유물들이 있어서 세팅을 하면서 많이 걷어냈거든요. 자, 오늘 좀 쉬엄쉬엄 할 수 있는 릴렉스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꼭 붕어 얼굴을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자, 현재 월을 쳤는데 <laughs> 이거 촬영 때문에 지금 이거는 월을 뒤에만 막았어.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안 그러면 낚시가 잘 안 나. 이게 구도가 안 나와. 이렇게 내려오는 데라 힘든 것 같아요. 쓰레기를 버리고.
자, 밥은, 저녁밥은 간단하게 차에서 그냥 편의점 도시락을 먹었고요. 자, 이제 다시 한번 미끼 갈고 재밌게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힘이 진짜 되게 얕거든요. 자, 오늘 굉장히 <laughs> 촘촘한 안다다의 낚시입니다. 나 왜 이리 촘, 촘촘하니? 저 추워서 보조 의자를 갖고 와야 되겠습니다. 너무 추워. 자, 커피, 호떡 남은 거, 이거 꿀호떡 남은 거랑 소세지 이렇게 먹으려고 달, 들고 왔습니다. 너무 출출해가지고. 맛있겠다. 야, 근데 어떻게 이렇게 찌가 진짜 미동이 없냐. 진짜 열라 뽕따이 열라 짱나이. 아이고.
자, 두 시 반이 됐는데 진짜 입질 한번 입질 받기가 정말 힘드네요. 툭툭 건드리기만 하고 제대로 된 오늘은 찌올림조차도 없네요. 정말 점점 꿈과 희망이 사라지는 듯한 느낌? 이제 몇 시간 안 남았는데. 자, 오늘은 좀 제가 새벽에 또 빠르게 정리를 해서 서울에 가야 되기 때문에 남은 시간이라도 좀 최대한 찌를 좀 보고 한 번이라도 올려주는 입질을 기다리며 마지막까지 쪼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빨간 담요 보이시죠? <laughs> 빨간 담요도 밑에 펴놓고 밑에 히터랑 무릎 담요 해놓고, 자, 저 월까지 이렇게 쳤는데 방송 촬영 때문에 월을 반 정도만 쳐놓고 음, 앞에는 좀 열어놨습니다. 희생을 함께 동반하고 있는 안다다의 낚시 즐겁게 봐주세요. <laughs> 자, 현재 시간이 이제 세 시 반인데 제가 이제 원래 일이 있어서 다섯 시 정도에 원래 철수를 계획을 하고 있었는데 좀 더 빠르게 정리를 해서 차라리 집에서 좀 쉬고 내일 일정을 소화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coughs> 자, 오늘 진짜 도망치듯 빠르게 철수를 했는데요. 정신이 없습니다. 근데 낮에 하는 것보다 훨씬 빠르게 정리를 하는 것 같은 <laughs> 느낌은 드는데요. 오늘 여기 제가 두 번째 출조인데요. 첫 번째 출조 때는 몸살 때문에 중간에 낚시를 아예 못해서 퇴각을 했었고, 오늘도 이제 일 때문에 새벽에 퇴각을 하는데 오늘도 역시 붕어를 여기서 못 보고 가네요. 아, 근데 자꾸 여기는 오기가 생기는 곳이긴 한데 이제 나중에 날이 좀 풀리면 낮 시간에 좀 공략을 해서 붕어를 한번 보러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안다다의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뿅! 자, 아직 해가 안 떴어, 해가. 깜깜합니다. 다음에 보자. 빠이빠이.